근데 원장님 수술하면 울쎄라 안 해도 돼요?
이 질문 진짜 많이 받거든. 거상하신 분들이 만족하시는 분들이 많기는 하지만 이 세 가지로 나뉘는 게 가장 많아. 근데 마지막에 와서 하시는 말씀은 아, 그 원장 진짜 못해요.
원장님, 보톡스 정도는 섭렵하고 계신 부모님들은
그렇지. 그게 이제 두 번째 단계로 내가 나눠볼 수 있는 것 같은데, 그럴 때는 파임을 위주로 좀 보는 게 중요할 것 같아. 이제 시작해. 나 막 재밌는 거 한다 이제.
인제서요?
이제 시작해 이제. <laughs> 대한민국의 모든 의사 선생님과 의료 종사자들을 응원합니다. 안녕하세요. 쉽게 얘기하고 친구 같은 청담동 개원 11년차 청담동 금손 김형국 원장입니다. 오늘도 만나서 반갑습니다.
원장님, 개원 11년차 계속 미루시네요?
쉬운 일인 것 같아? 한 일을 11년 동안 했다는 게?
아유, 아니죠.
아니지? 사실은 11년 차라고는 하지만 14년 동안 지금 같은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정말 나는 나름 되게 자부심을 갖고 있어.
아, 원장님 자부심 가지셔야죠.
아, 고맙다.
원장님, 원장님의 그 능력, 그거 다 부모님한테 받은 달란트입니다. 항상 감사하셔야죠.
맞아. 엄마 아빠 보고 싶네.
5월이 왔어요, 원장님.
5월은 무슨 달이지 우리?
가정의 달.
그렇지. 5월은 가정의 달이고, 5월 되면 사실 조금 더 이제 우리 구독자님들은 아시겠지만 부모님이 저는 이제 돌아가신 지 오래됐지만 5월이 되면 조금 더 보고 싶은 건 있기는 해. 사실 우리 부모님들을 위해서 어떤 일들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한 고민을 하시는 한 달이 좀 되었으면 좋겠고, 솔직히 부모님들이 빨리 나이 들어 보이고 늙어 보이기를 원하는 분들은 아무도 없을걸? 이제는 120세 시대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부모님들도 우리가 젊음을 만끽할 수 있는 시간이 점점 더 늘어난다고 생각하면 되기 때문에 엄마 아빠들이 무조건적으로 나이가 들었다고 생각하는 것들은 사실 좀 큰 오산인 것 같아요. 사실 요즘에는 정치적이고 또 세계적인 뭐 경제적인 것들이 전체적 <laughs> 야!
원장님, 서론이 너무 길어요. 성산대교 아래에 있는 한강물 같아요. 너무 보링해요.
알겠어. 5월 효도하십시오.
선생님, 저희 피부 미용 쪽으로 좀 알려주세요.
피부 미용 쪽으로 뭘 하면 좋을까, 어떻게 하면 효도하면 좋을까라는 걸 따져봤었을 때는 내가 곰곰이 생각해봤는데 한 세 가지 정도로 나눠서 좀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 이제 시작해. 나 막 재밌는 거 한다 이제.
인제서요?
이제 시작해 이제. <laughs> 첫 번째, 우리 부모님들이 한 번도 시술을 안 받아본 신입생인 경우, 아무것도 안 해본 우리 부모님이 계실 경우에는 첫 번째, 주름부터 펴주세요. 주름 펴주는 게 가장 첫 번째일 것 같아.
아, 보톡스인가요?
그렇지, 보톡스지. 보톡스는 진짜 돈 아끼고 효과는 만땅인. <laughs>
청담동 타이틀 빼야겠네.
알아듣기 편하게 돈은 절약하고 가성비 가장 좋은, 하지만 효과 만땅 보톡스입니다. 보톡스는 어디를 해야 되냐? 오늘 부모님들을 딱 보고 미간, 이마, 눈가, 호두주름, 콧등 딱 보세요. 그리고서 거기에 주름이 자글자글하다?
그러면 그냥 부모님들을 모시고 5월에 효도 한번 할게 엄마, 효도 한번 할게 아빠 이러면서 보톡스 시술 먼저 해주시는 게 가장 첫 번째일 것 같아요. 쉬워 보이지만 보톡스 가장 힘든 시술이고 불편감을 드릴 수 있는 것들이기 때문에 특히나 우리 부모님 나이쯤 되시는 50대, 60대, 70대 또 80대가 넘어가신 분들은 눈 자체에서부터 힘이 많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보톡스를 정말 잘 하는 병원을 선별해서 가셔야 돼. 한번 효도하려고 보톡스 놨다가 6개월 동안 욕 뒤지게 먹을 수 있어, 진짜야. 놨는데 야 불편해, 눈이 싸나워졌어, 눈이 너무 시리고 하루하루가 너무 힘들고 불편해 라고 컴플레인하는 우리 부모님들 분명히 많기 때문에 보톡스 시술은 정말 경험이 많은 원장님한테 가서 정확한 얼굴의 근육의 움직임과 살의 늘어짐을 다 파악을 한 이후에 시술할 수 있는 그런 병원을 엄선해서 가셨으면 좋겠어.
그럼 원장님, 턱보톡스는 어때요?
내가 판단할 때는 50대가 넘어서서 턱보톡스를 한다? 나는 무조건 망할 수 있어. 아, 보톡스를 해드리려고 턱보톡스까지 한다라고 하면 탄력 리프팅이 우선시 되지 않은 경우에는 심부볼을 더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턱보톡스를 무조건적으로 한다? 나는 그거 완전 반대야. 턱보톡스는 일단 빼고 주름 보톡스를 먼저 선물해드리면서 효도를 하는 게 가장 손쉽고 욕 안 먹는, 그리고 가성비 좋은 그런 시술이 될 수 있을 것 같아.
그럼 원장님, 보톡스 정도는 섭렵하고 계신 부모님들은
그렇지. 그게 이제 두 번째 단계로 내가 나눠볼 수 있는 것 같은데, 그럴 때는 파임을 위주로 좀 보는 게 중요할 것 같아. 보톡스는 주름이잖아. 파임도 주름이라고 생각할 수는 없을 것 같아. 파임은 그냥 파임이야. 보톡스는 화학적으로 피는 거고 파임의 경우에는 물리적으로 파인 것들을 봐야 되는 것들이거든. 어떤 부위를 봐야 되냐면 팔자주름, 그리고 여기 마리오넷 라인, 그거를 보는 게 가장 중요해. 팔자주름과 마리오넷 라인, 그리고 관자의 파임과 옆볼 파임을 채워 넣어야 하는 그런 효도를 우리가 할 수 있는 거지.
필러 시술인가요, 또?
그렇지. 히알루론산 필러 시술을 나는 가장 첫 번째로 얘기할 것 같은데.
좀 필러의 시술에 거부감 있으신 분들이 있을 텐데,
왜 필러라는 게 그렇게 나쁜 이미지를 갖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정확하게만 한다면 그렇게 일어나지 않아. 지금 20년 동안 각광을 받고 있는 그런 메인스트림으로 주류로서 필러가 쓰이고 있는 거에는 분명히 이유가 있고, 또 만들어지는 공정 자체도 굉장히 깨끗하고 필러의 그런 부작용을 일으키는 그런 가교제의 종류나 서로의 구조적 형태를 엄청나게 많은 발전을 해내고 만들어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그렇게 걱정하진 않으셔도 사실 내가 볼 땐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어. 모르기 때문에 그거를 배척하는 것보다 잘 알기만 하면 정말 좋은 치료제를 쓸 수 있는 게 필러기 때문에 파임에 대해서는 정확한 용량과 정확한 깊이에만 집어넣으면 부모님께 효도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지름길이 좀 될 수가 있어.
그냥 필러가 도저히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 뭐 레이저 리프팅이나 뭐 실 리프팅으로 파임을 좀 채울 수 있지 않을까요?
안 돼. 절대 안 돼. 절대 안 돼.
단호하시네요.
안 되는 거 안 되는 거야. 팔자주름을 탄력 리프팅으로 올려서 없앤다? 우리가 연조직이 빠져갖고 파임이 있는 곳에 위로 올린다라고 해서 파여져 있는 데들이 올라와서 채워지지 않거든, 절대. 그리고 실리프팅을 한다? 실리프팅을 해서 올리면 위에서부터 내려와서 생기는 골은 없앨 수는 있겠지만 파여져 있는 부분이 전반적으로 물리적으로 올라와서 채워질 수는 없어. 그렇기 때문에 물리적으로 필러 종류의 것들을 사용하는 게 가장 좋고, 그 중에서는 히알루론산 필러가 그 안에 정확한 용량과 깊이만 된다라고 하면 가장 좋은 방법이 될 수밖에 없어. 필러나 어떤 채워짐을 우회해서 방법을 찾는다라고 하면은 거의 효과는 미흡할 뿐더러 만족도를 가져갈 수는 거의 없을 거라고 난 생각해. 가장 좋은 치료 방법은 늘 얘기하지만 뭐야?
수술?
그렇지, 수술이야. 거상 수술을 해드리는 게 완벽한 완전한 치료 방법이 될 수 있고, 늘어져 있는 조직을 떼서 날려버리고 올려서 붙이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지 않겠어, 솔직히?
원장님 안 되시잖아요. <laughs> Definite한 거 안 되시잖아요.
미용 피부과 쪽에서는 수술은 못하지. 하지만 딱 봐도 심각한 분들은 수술을 고려해 보셔야 되는 게 내가 볼 땐 맞다고 생각해.
원장님 그 definite한 수술 안 되시잖아요.
아, 자꾸 그래, 나 못한다.
근데 좀 수술 좀 무서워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한테 원장님이 좀 해드릴 수 있는 게 있을까요?
무조건 그거지.
또 울쎄라예요?
또 울쎄라야. 아, 수술적으로 하기 싫지만 탄력 리프팅, 처져 있는 걸 올리는 거는 울쎄라로 안 되면 안 돼. 울쎄라는 총체적인 난국이시지만 비침습적으로 늘어져 있는 것들을 올리는 데 있어서는 내가 볼 때는 얘로 안 되면은 무조건 수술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
그 정도로 강력합니까?
아주 스트롱하지. 다른 리프팅들도 많아. 써마지도 있고 튠페이스도 있고 인모드도 있고 전체적으로 다 있긴 하지만 내가 그 모든 기계들을 다 써보면서도 가장 효과를 극대화시키고 부모님들의 만족도를 줄 수 있는 거는 울쎄라가 넘버원인 것 같아.
국산 장비는요?
국산 장비도 텐세라, 슈링크 이런 것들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고, 그런 것들로 부모님들한테 처져 있는 그리고 총체적인 난국들을 가성비에 맞춰서 하는 것들은 내가 볼 때 되게 좋은 방법인 것 같아.
근데 원장님 이거 수술하면 울쎄라 안 해도 돼요?
이 질문 진짜 많이 받거든? 많이 늘어지신 분들이 와. 울쎄라를 지속적으로 하다가 아, 원장님 저 그냥 수술할래요. 수술하면 이제 울쎄라 안 받아도 되잖아요 라고 얘기하시거든? 근데 절대 그렇지 않아. 수술을 해서 10년 전에 얼굴이 됐다라고 하자. 그때부터 나이가 안 들지 않잖아. 수술을 하고 나서는 좀 더 적극적으로 1년에 한 번이나 두 번씩은 울쎄라 그리고 써마지, 레이저 리프팅을 하면서 그때서부터 늙는 것들을 slow aging을 실천할 수 있는 절호의 찬스거든. 수술을 한번 했다고 해서 나는 이제 졸업이야 라고 생각하시면 급속도로 더 늙을 수 있어, 솔직히 얘기하면. 거상을 한 분들은 내가 뵈면은 한 세 가지 정도로 나눌 수 있거든. 첫 번째는 아, 얼굴 정말 너무 많이 올라갔어요. 너무 좋아요. 근데 불편해요. 그 원장 진짜 되게 수술 못한 것 같아요 라는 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아, 했는데 전이랑 다른 거 없는 것 같아요. 그냥 똑같아요. 그 원장 진짜 수술 못해요. 세 번째는 조금 개선된 것 같아요. 근데 조금 더 할 걸 그랬어요. 그 원장 진짜 되게 못해요.
원장님 이거 누구 저격하는 거 아니죠?
아니야, 진짜야. 이거 내가 보면 진짜 거상하신 분들이 만족하시는 분들이 많기는 하지만 이 세 가지로 나뉘는 게 가장 많아. 근데 마지막에 와서 하시는 말씀은 아, 그 원장 진짜 못해요. 야.
아, 그럼 이거 그 원장님이 실질적 실력이 안 좋다기보다는 만족도가 많이 떨어진다는 말씀이시죠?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데도 불구하고 만족을 못한다는 거야, 어떻게 보면. 난 그 얘기를 들으면서 늘 와, 이거는 어떻게 해도 만족이 안 되는 것들은 진짜 큰일이다, 이제 아쉬움이 늘 남는구나 라는 생각을 늘 하거든. 우리 모든 원장님들은 정말 다 열심히 하시는데 어떻게 보면 이건 소통의 문제인 것 같아. 많이 올려드립니다 라고 해서 하면 불편함이 있어요, 분명히 있을 거예요 라고 인지를 시켜드려야 되고, 조금 덜 올리더라도 좀 편안함을 갖고 가세요 라고 할 수 있는 거고, 그래서 그런 소통을 더 잘 하면서 수술 이후에는 무조건적으로 리프팅을 계속해서 해야 된다는 그런 소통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
결국 원장 울쎄라는 계속 해야 된다는 거네요. 거상을 하든 안 하든.
그렇지. 울쎄라는 무조건 해야 되고, 너무 총체적인 난국인 부모님들의 얼굴을 봤었을 때 조금 적극적으로 치료를 받고 싶은 우리 부모님들한테는 수술 쪽으로, 성형외과 쪽으로 가셔갖고 상담을 받아보시고, 성형외과 쪽에서 수술을 하고 나서도 계속적으로 탄력 리프팅은 꾸준히 받아야지만 그때서부터 slow aging이 시작되면서 우리가 원했던 그런 얼굴들로 오래 지속될 수 있을 거라는 얘기야. 어쨌든 우리 5월이 다가오고 있는데 우리 부모님들을 위해서 어떠한 효도라도 하고 싶으신 분들이 있다면 피부 미용 쪽의 효도는 이런 식의 단계별로 할 수 있다는 거를 잘 이해하시고서 부모님들께 효도할 수 있는 5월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준비한 내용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